지금까지 해오셨던 노고에 대한 대가가 분명히 내년에는 들어올 거니 차분하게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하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정말 예쁜 해라고 보셔도 돼요, 내년에는.
반갑습니다, 선생님.
잘 지냈죠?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네, 다행이에요.
<laughs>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 어떻게 잘 지내고 계셨을까요?
네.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정말 이 무더운 이 무더위를 날려줄 선생님의 오늘도 시원한 말씀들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제가 들고 온 주제는 2024년도 갑진년 하반기 양띠 운세입니다. 우리 양띠분들의 하반기 운기 흐름과 변화에 대해 알아볼 거고요. 그 전에 우리 양띠분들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그 양띠분들은 대부분 보시면 의협심도 꽤나 있으세요. 그리고 한 곳에 자정을 못 하시고 궁금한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이 있는 것도 양띠분들이죠.
음,
그런데 자리를, 그러니까 빠른 거에 빨리 질려하고 쉽게 쉽게 모든 거를 판단하려는 하는 성향들이 많으셔서 빨리 질려하고 빨리 놀려고 하고, 그러니까 유유부단한 성격들이 참 많으신데 다 그렇다는 거는 아니지만 그 성격도 이제는 조금 바꿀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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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정을 많이 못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럼 때로는 뭐 어떤 성급함으로 인해서 일을 그르친 적도 많이 계셨겠네요.
그렇죠.
좋습니다. 우리 양띠분들 이제 하반기 운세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나이대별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첫 번째로 34살 되신 우리 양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지금 하반기서부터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어올 겁니다.
음,
그거는 뭐냐면, 내가 뭐 직장 생활을 한다면은 승진, 아니면 연봉 협상, 경기가 힘들어도요, 그런 게 들어올 거고, 아니면 프리랜서로 뛰면은 일거리들이 많이 들어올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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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각자 쥐어진 자리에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걸로 보이세요. 그리고 내년에 삼재가 들어온다 해도 이 띠 역시도 삼재에 크게 치우치지는 않아요.
음,
예, 그래서 그냥 삼재는 삼재일 뿐, 지금까지 유유부단했던 거를 좀 자정을 시킨다면 앞으로 전망은 좋다.
음, 음, 음,
나갈 길이 참 많다. 빛이 난다.
음, 음.
예, 그겁니다.
삼재를 크게 걱정하지 말아라 라는 뜻인가요, 선생님?
네, 그렇죠.
아, 좋습니다. 사실 또 많은 분들이 삼재에 대해서 걱정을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뭐 꼭 삼재 때문은 아니더라도 우리 34 양띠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유유부단한 거.
음,
예. 사람은 물론 쉽고 편하게 가는 거를 본능이에요.
음,
그런데 이걸 쉽고 편하게만 간 게 몸에 배어 있고 그런 성격들로 자리를 잡아버리면 인정을 못 받으세요.
음,
그래서 조금은 스트레스 받던 아니면 화가 나던 그걸 조금 내려놓은 다음에 불만 사항을 갖지 마시고 그냥 한 번 정도는 아, 이게 내 일이고 내가 해야 될 본분이면 해야 되지 하고 그냥 한번 넘어가 주셨으면 좋은 평가가 올 걸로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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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너무 좋습니다. 정말 인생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부분들을 선생님께서 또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네.
그 다음으로 이제 46 되시는 우리 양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이 그 46세 양띠분들도 희한하게 올해 그 갑진년에 양띠분들 하반기들이 좀 운세가 상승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띠도 역시 삼재 때 크게 좌지우지 되는 거는 아닌데, 제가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 뭐냐면 하반기는 물 흐르듯이 흘러갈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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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조금 고난의 길을 왔고 힘든 길을 왔어도 하반기 때는 과거에는 마이너스 쳤다면, 근데 하반기 때는 하나하나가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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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내 것이 되는 해로 보는데, 내년에 이분들도 중년을 맞이하는 엄청난 큰 대운이 들어옵니다.
음, 음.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어느 정도 중년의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자리 잡으신 분들도 많을 거고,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 기회를 놓치신다면 그 후는 없습니다, 사실은.
아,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내년이. 그렇다고 해서 내년 딱 1월 1일 돼서 이게 이것부터 중요해, 지금부터 중요해가 아니라 지금부터 중요하다고 인식을 하시고 지금까지 해오셨던 노고에 대한 대가가 분명히 내년에는 들어올 거니 차분하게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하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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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선생님께서 정말 중요한 부분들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게 나에게 기회가 와도 기회인지 모르고 흘려보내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을 사실은 이런 영상을 통해서 정말 꼭 알아갔으면 좋겠는데, 그만큼 이제 하반기 때 잘 준비하고 해오신 분들이 이제 내년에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래서 그 기회라는 거는 많잖아요.
음,
많은데 뭐 문서를 잡고 싶은 분들 계획을 세웠다면 우연찮게 희한하게 문서를 잡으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요. 예, 또 승진, 내가 이동을 하고 싶어, 마음에 드는 곳을 하고 싶어, 원하는 대로 하고 싶어, 예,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은 정말 예쁜 해라고 보셔도 돼요, 내년에는.
음. 전 좀 궁금한 게, 만약에 이제 나에게 이런 대운, 이런 좋은 기회들이 언제 올지 좀 궁금해서 선생님을 찾아오게 된다면, 좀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정확하게 알죠.
음,
사실은 내년에 그 이 46세 양띠 이분들도 내년 딱딱 쳐서 한 해에 운세를 보기보다는 그 전에 오셔서 진지한 상담을 받으시고 앞으로 설계를 잘 펼쳐나가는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너무 좋습니다. 정말 선생님 말씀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58 되시는 우리 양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이분들은 제가 본 것도 있고요. 실질적으로 체험도 많이 했지만 꼭 하반기 운세라기보다는 지금 몸들이 많이 아파하세요.
음,
뭐 관절이라던가 이런 거, 뭐 사고라던가 이런 거, 뭐 지병이라던가.
음, 음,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운세가 좋아요 나빠요 도 좋겠지만 일단은 건강에 많은 신경을 내가 이렇게 아픈데, 그러니까 생활고에 내가 나가야 되니까, 생활고를 헤쳐 나가야 되니까 아픈 몸을 끌고도 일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 볼 때마다 정말 안타까운 건데, 물론 하긴 해야 되는데 몸의 건강에도 좀 신경을 쓰시면서 하시면 좋겠다.
음, 음,
그렇지 않으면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잖아요.
음,
삼재라서 그러게 뿐만이 아니라 삼재가 아니더라도 내년에 굉장히 아프고 넘어가시는 분들, 또 그 아픔으로 인해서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지병으로 앓고 눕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생길 걸로 보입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부터 하반기 때는 나 운세가 좋아요, 돈 대박 나겠어요가 아니라 건강을 한번 돌아보시고 건강에 심혈을 기울이시는 거를 굉장히 추천합니다.
내 몸이 튼튼해야 이제 삼재가 들어와도 그런 것들을 잘 버티고 견뎌낼 수 있는 건가요?
그것도 그렇죠. 응.
그러면 이제 만약에 내년에 이제 삼재가 들어올 때 여러 가지 말들이 있잖아요. 뭐 금전으로 친다든지 뭐 건강으로 친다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텐데 특히 이제 건강을 유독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네요.
네, 특히 9월생, 10월생을 타고나신 분들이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아마 지금 이미 몰라서 그렇지 진행이 되는 그 건강의 적신호도 많아요.
음,
예, 그래서 특히 그 달수에 탄생을 하신 분들은 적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건강 체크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음. 너무 좋습니다. 정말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일흔 되시는 우리 양띠분들 운세 말씀해 주세요.
이 정도 연세시면은 편안하게 손주들 재롱 보면서 자손들 번창해 가면서 보실 수 있는 연륜이라고 보시는데, 그래도 이분들 띠들 중에서도 의욕적이시고 뭔가에 또 성공을 이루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그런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내가 살아온 노하우도 있고 연륜도 있겠지만 모든 거를 좀 주위를 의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의심해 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이제 이 정도 세월을 살았으니까 내가 갖고 있는 노하우가 많아, 경험이 많아, 그거 하나만 가지고 밀어붙이시면 절대 낭패로 갑니다.
음,
그래서 어떤 조언이 들어오던 어떤 케이스가 들어오든지 간에 한 번 더 접어서 들어보시고 또 접어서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두들겨 보신 다음에 그 무언가를 새로 펼칠 수 있다면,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이 양띠 분들 이 연세에 굉장히 의욕적이신 분들도 꽤나 많아요.
음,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정말 주의를 한번 의심해 보시고 뭔가 새로운 거를 접하시더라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음, 음. 섣불리 하기보다는 한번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보기를 추천해 주시는 건가요, 선생님?
그렇죠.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 양띠분들 나이대별로 하반기 운기 한번 알아봤고요. 끝으로 우리 양띠분들에게 남은 하반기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하반기 장식은 차분하게 하시는 게 좋고요. 또 너무 성급하게 모든 거를 그냥 무 자르듯이 자르면 그게 바로 나한테 실패로 옵니다. 참고 기다리는 인내력이 필요하고요.
음,
또 많은 대외 활동을 하시더라도 많은 사람들한테 나 싫으니까 너 싫어, 너 보기 싫어 보다는 그냥 보듬고 가는 게 훗날에는 그게 나한테 많이 덕망으로 쌓일 겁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